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대송팩이라는 포장업체입니다. 대송팩에서 진행하는 게 국내 포장도 진행을 하고요. 수출 포장을 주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송팩에서 수출 포장하면은 어떤 게 있냐면요. 해외 클라이언트들, 해외 고객사들 있죠. 국내에서 우리 제작사들이 국내에서 물품이나 product나 아이템들을 이렇게 제작하셔갖고 해외 고객사에게 이렇게 전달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배송, 이제 해외 배송이 되는 거죠. 국내 택배처럼요. 그래서 해외 고객사에게 그 product를 안전하게 전달을 해드리는 게 대송팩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수출 포장이고요. 물론 국내 포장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송팩에서 진행을 했던 요 해외 수출 포장 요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여기 SWIC Pallet 작업, 한서중공업 수출 포장 작업, TPT 퍼시픽 여기 internal 고객사시죠. Wooden 박스 작업, 현대중공업 해양사업부에서 이제 해외로, 우리 현대중공업은 여러 가지 산업을 하시잖아요. 산업을 하시면서 해외 수출 포장해드리는 거 다 박스에 crate 처리해갖고 컨테이너에 실을 수 있게 다 처리해드리고, HAB 그리고 성광벤드, 삼영엔텍, 현대, 제뉴인 이렇게 해서 여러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 제품, 제품이라기보다 이제 포장을 하는 단계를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주로 이렇게 support 아래 대고요. 이제 crate로, 나무 crate로 목재를 이렇게 crate 짜서 안전하게 포장을 해드리고, 요 사진 보시면은 요 사진에서는 지금 요 비닐 팩으로 해갖고 요 은박지 같이 보이시는 거 보이죠? VCI 타입으로 이렇게 나오는 비닐 포장재, 진공 포장재 이런 것도 필요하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crate를 완벽하게 박스 crate 짜고, Pallet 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 성광벤드에서 이렇게 납품한 피팅, 대형 피팅 같은 경우인데요. 이렇게 포장해서 아래쪽에 Pallet 깔고, 필요하시면은 요청에 의해서 박스 포장 다 해드릴 수 있고, 요 갑바천 테폴린으로 이렇게 싸서 포장 적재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support 되고, 여기 또 흔들리지 않게 support 되고 stopper 되고, 그 다음에 박스 packing하는 이런 작업을 진행을 해갖고 해외 수출 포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목재 ISPM 같은 거 다 들어가고, 열 처리도 하고 훈증 작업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런 비슷한 목재 절단하고 준비하고 아래 support 되는 작업하고 Pallet 짜고 그리고 포장 위에 올리고 이렇게 방수 해외 이제 seaworthy packing이라고 하죠. 배를 타고 가거나 이렇게 해상으로 운송을 할 때 이렇게 위쪽에 물이 들어오지 않게 바닷물 튀지 않게 이렇게 덮어주는 이런 방수 작업 처리 이런 것도 다 해드리니까요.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공장은 요 포장업체 공장은 이렇게 진행이 돼, 사진을 보시면은 전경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야드도 있으니까 물품 보내주시고 final 검사, packing 검사도 야드에서 가능하시고 현장 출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대송팩에서 해외 수출, 국내 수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연락처로 이메일이랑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